안녕하세요. 이십육 년째 피자 살고 피자에 죽는 피자베이 대표 이광호입니다. 아, 제가 어린 고등학교 시절 집이 너무 가난해서 용돈을 벌기 위해 배달일을 맨 처음 시작한 곳이 피자집이었습니다. 피자집에서 일을 시작하면서 피자의 아주 많은 매력을 알게 되었고 이십육 년째 피자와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저희 피자베이는 도우가 펴져서 납품되고 있거든요. 롤러기, 뭐 반죽기 같은 아주 큰 기물 있죠. 그런 기물 비용과 인건비가 절감되는 것이 장점이고, 피자베이 피자의 특징으로는 란나카제인이라고 가짜 치즈가 있어요. 그 가짜 치즈가 들어간 게 아닌 덴마크, 뉴질랜드 백 퍼센트 자연산 치즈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뭐 곡물 도우로 만든 도우가 있는데 그건 열두 가지 곡물로 만들었고 매장에서 직접 저온 숙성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피자의 피망이 정말 중요한데 그 피망만큼은 절대 냉동 피망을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피자 토핑 재료들도 피자 재료 중 일 등급 재료들만 사용하여 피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백이십만 유튜버 히밥님이 극찬하면서 드신 역대급 슈림프와 이번에 신제품으로 출시한 마 블링블링 스테이크 피자라고 있습니다. 그게 아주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외에도 부산 초량 뒷골목에서 구워 먹던 불맛 나는 갈비로 만든 부산 숯불갈비 피자도 정말 많이 판매되고 있고, 기본 오리지널 피자 중에는 저희 슬로건과 비슷한 빈틈없는 페퍼로니와 베이 콤비네이션, 그리고 피자베이만의 특제 소스로 양념해서 삼 일간 숙성하는 불고기로 만든 삼 일 정성 불고기 피자도 정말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피자베이는 본사에서 모든 재료를 공급해드리고 있고 타 업체들과 다르게 도우를 직접 기계에 넣어서 펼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초보 창업자들도 누구나 조금만 교육을 받으면 쉽게 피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제주도에 유월에 오픈하는 매장까지 총 서른두 개가 있고요. 제주도와 부산 쪽에 높은 매출을 기록하는 매장이 아주 많은 편입니다. 지역 매장의 상권과 운영 형태로 인해서 많은 차이가 있지만 제주도의 구제주점 같은 경우 평균 칠천에서 팔천만 원, 최고 일억 천만 원까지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어, 평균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고, 배달이 많은 매장과 포장이 많은 매장은 판매 방법이 많이 달라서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배달 매출과 포장 매출을 동시에 일어나게 해서 배달비와 앱 수수료를 줄여서 수익률이 높아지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교육은 십 일간 진행되고 있고 이론과 실습을 병행해서 교육을 합니다. 추가 교육으로는 오 일간의 오픈 바이징 때 매장 운영 방법 위주로 교육을 하고 있고, 철저한 교육으로 점주님이 가맹점을 출점했을 때 원활하게 운영하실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류 시스템으로는 전국 주 이 회 배송이 되고 있고, 지역에 따라 피자 재료 받는 날짜는 약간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신규 창업 시 여러 가지 지원사항이 있습니다. 가맹비, 교육비, 보증금, 로열티를 한시적으로 면제해드리고 있고, 오픈 이벤트 당일 물류비를 전액 지원해드리고, 오픈 시 당사 전문 인력 슈퍼바이저가 삼 일간 운영 지원해드립니다. 업종 변경 재창업 시 다양한 추가 혜택이 있으니 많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 피자베이를 접한 손님들은 피자베이의 빈틈없이 꽉 찬 토핑을 충분히 아실 거라 확신합니다. 만약 저희 피자베이 피자를 안 드셔보신 예비 창업주가 계신다면 가까운 피자베이 매장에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피자에 대한 생각이 아주 많이 바뀌실 것입니다. 만약 저희 피자베이를 선택하시면 그 동네에서 최고가 될 수 있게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나이가 어리거나 연세가 많으시고 여성이라서 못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저희에게 창업 상담을 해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창업 두려워 마시고 많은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피, 자,
피자베이는 자주 자주 먹을 수 있는 피자로 배가 너무너무 부르게 먹을 수 있는 이빠이 맛있는 피자입니다.
배, 이.